독서죠?
독서. 독서는 너에게 많은 기쁨을
맞습니다. 즐거움을 준다. 다음.
어, 뭐뭐 할 때?
너가, 음.
당신이 책을 필 때, 뭐뭐 할 때, 당신은 carried away.
그렇죠.
흔히 a cube 벤털 you
Carried away부터요.
carry away 어, 지, 지, 어, 업어야 한다?
옮겨지다.
음, 잠깐만요. 옮겨.
옮겨집니다. 어디로?
시작. 세상 어딘가에
세상인데 어떤 세상?
그걸 모르겠습니다.
모험, 모험, 모험의 세상으로 옮겨집니다.
오 번 모험적인 세상. Without 아우, 아, 이거 기억난다.
없이도,
티켓이 없이도 당신은 어, may travel 당, 어, 여행하는 장소를 어디서나 고를 수 있다.
뭐 없이도, 음, 천천히 천천히. 너는 여행을 갈지도 모른다.
모른다.
어디로? 어떤 뭐뭐라도,
세상 어딘가
어떤 지역이라도, 세상의 어떤 지역이라도 여행할 수 있다.
또라도
티켓도 없이.
일지 모른다. 아, 잠깐만.
네가 뭐하는?
선택하는
선택하는 세상의 어떤 지역이라도 여행 갈 수 있다.
through store
Through의 뜻은?
네?
Through의 뜻은 통해서.
통해 통해서 던지다 아니었나요?
Stories는 뭐고?
이야기.
이야기. Poem은
몰라요.
시.
시요?
음.
잠깐만요.
이야기와 시를 통해서 너는 can,
시. 너는 그 껍질 할 수 있다.
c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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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깡통이라니. 할 수 있다. Share,
공,
공유하다. 이야기해 주는 거죠. 다른 사람의 adventure, 모험을 다른 사람.
모험, 모, 어, 공유, 공유할 수 있다.
음.
모험을 다른 사람에게.
음.
당신은 있을 수 있다. 용기와 용기, 에?
With의 뜻은 뭐였지? 우리 배웠는데.
같이.
그치, 같이 함께.
어, 용감한 남자와 함께. 그리고
음, 여성과 함께.
in 사무? 뭐예요, 저게?
어디에 있는
Distant land on the sea.
먼
먼 미래, 먼 지역,
지역에라고 하자. 지역에 있는 하지 말고 먼 지역으로, 먼 지역에서.
뭐뭐의 지역에서 육지나 육지,
육지, 먼 육지. 그리고 sea는 바다.
바다 위,
Outer space를
세상 밖?
외부 우주. 세상 밖, space는 우주니까 외부 우주에서.
어떻게 해요? 외부 우주에서 죽지 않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어디를 통해서?
시를 통해서
이야기. What's more?
어, 무엇을 더?
게다가. 게다가. 어렵네. 확 어려워졌네. 그치?
네.
게다가 할 수 있다.
너는
Go back.
any
어디 어디로 돌아가다.
어, 많은 중심으로 세계 아니 세계 아 사람들의 여러 잠깐만요.
세계, 세계. 여러 세기. 여러 세기. 음.
로 돌아가다.
너는 many century, 많은 세기니까 많은 시간이라고 해도 돼. 시간. 여러 가지 시간으로 갈 수 있어.
음, 갑자기 왜 어려워진 걸까요?
그러게. 역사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디에 있는 사람들?
역사 속
역사. 사실 얘를 과거에 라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없으니까. 역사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갈 수 있어. 많은 세상에 살아가는, 여러 시간대에 살아가는.
어, 이거 잠깐만 이 문장만 쓸래요.
어렵지?
다시 불러주세요.
너는
너는
많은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시간으로 돌아갈 수 있어.
사람들에게. 역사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갈 수 있어.
역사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갈 수 있어.
사람들에게 뭐 조선시대건 고려시대건 갈 수 있다는 이야기겠지, 이야기로.
네, 그 다음에 또는
또는 너는 meet,
너는 만날 수 있어.
science fiction,
고고학자?
과학, 공상, 소설.
자,
과학,
공상소설이 뭡니까?
상상으로 만들어진 소설 있지?
공상소설.
Heroes,
히어로, 영웅,
영웅들을 누구의 퓨처, 미래에. 그러면 뭐 미래로도 갔다가 과거로도 갔다가 막 이럴 수 있네.
타임머신.
그치? 뭐가? 독서가 좋다는 거지?
정, 정, 잠깐만요.
독서의 어려움이야, 즐거움이야?
아, 선생님, 잠깐만요. 저 이거 고를래요.
음, 고민하세요.
오 번?
가볼게요. 그런 거 같죠?
네.
오 번인 거 같죠?
네. 어려운 건 아니고 일단 삼, 삼, 오 중에 하나거든요.
Rise in이 뭐지?
네?
Rise in. 어려운 단어들이야, 이거.
뭐야, 이거.
다 공부해 놓으면 좋아.
잠깐만요. 쓸게요.
상당히 어려운 단어들이 쓰여서 갑자기 어려워졌어. <laughs> 내중 쉽다가. 독서의 무엇은? 즐거움, 은.
은,
이야기를 뭐 하는 거다?
공유.
공유하는 거다. 공유하는 데 있다. 사람들의 경험을 every 모든 시간, 세기니까 시간.
모든 시간과 돌아갈 수 있는 역사.
세상의 어떤 지역,
지역.
세상의 어떤 지역이건 모든 시대건 그 사람들의 경험을 공유하는 거다.